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로얄마스터 김민영입니다. 네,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도 끝자락 십이월에 다가왔는데요. 어, 올해 애터미 십이월 마지막 success 세미나를 어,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 어떻게 오늘, 어, 올해 한 해 잘 지내셨나요? 정말 많은 거를 원하시는 걸 다 얻으셨나요? <laughs> 네, 아마도 애터미를 통해서 도구를 잡으시고 일 년간 열심히 뛰어왔던 분들, 그리고 나름 나만의 목표를 갖고 열심히 뛰어오셨던 분들은 만족하는 무언가를 만드셨을 것 같고요. 아니었던 분들은 또 이천이십육 년을 다시 한번 도약하기 위한 시간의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 이 세미나는 여기, 어, 오롯을 중심으로 전국 여섯 개 지역에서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온라인 송출로 인해서 해외 사업자분들까지 하면 이만여 명의 이상의 회원분들이 함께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네, 오늘 아마 처음 오신 분들은 내가 알고 있던 애터미의 규모와 직접 와서 보니 엄청난 애터미의 규모를 보고 적잖이 놀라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아, 정말 이렇게 큰 중요한 시간에 제가 이렇게 여는 말을 하게 돼서 저 또한 굉장히 영광스럽습니다. 어, 저도 이천십이 년에 애터미를 시작하게 되면서 정말 많은 것들을 배워오고 이 자리에 오게 되었는데요. 제가 애터미를 하게 된 계기는, 어, 평범하게 지내고 있던 삶에서 애터미 제품을 권유하고 있던 친정 엄마로부터 제품을 알게 되었고요. 어, 그리고 어느 날부턴가 애터미의 어, 자랑 아닌 자랑을 하는 저희 엄마를 보고 옆에 있던 저희 남편이 혹시나 장모님이 네트워크 마케팅에 빠지시는 건가 싶은 그런 노파심에 제품도 쓰시지 마셔라. 누가 세미나 가자고 하면 세미나 가시지도 마셔라. 이렇게 반대 아닌 반대를 하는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품 좋아서 쓰고 있고 애터미 너무 좋아서 자랑하는 저희 엄마를 막을 수 없었던 사위는, 어, 애터미를 직접 알아보고 왜 네트워크 마케팅이 될 수 없는지를 알아보겠다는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이런 세미나에 참석을 하게 됩니다. 어, 이십 대에 네트워크 경험이 있었던 저희 남편은 네트워크 마케팅은 절대로 평범한 사람이 될 수 없다라는 뭔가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친정엄마한테 왜 안 되는지 설명하기 위해서 세미나에 참석을 했다고 했는데, 그러고부터 한 몇 달 뒤에 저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보, 나도 애터미 사업을 좀 해보려고 한다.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제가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네 라고 했을까요? 안 돼요 라고 했을까요?
안 돼요. 당연히 안 돼요라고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저도 그때 당시에는 그냥 평범한 가정주부였고 남편이 외벌이였기 때문에 남편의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어 제가 어떻게 뭐라 얘기할 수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럼 하세요 라고 했는데 바로 따라오는 말이 뭐였냐면 어 그럴 줄 알고 내가 현재 하고 있는 부동산 다 정리했고 한 달 뒤면 인수인계가 끝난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저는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애터미를 하겠다라는 메시지보다는 그 부동산, 우리를 먹여 살려주고 있는 생계를 그만두겠다라는 그 말에 어, 충격을 먹었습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어, 본인의 지맘의 법칙으로 본인의 애터미에 대한 결단을 하고 어, 열심히 해서 육 개월 안에 저한테 월 이백만 원 갖다 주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아, 좋다. 성공도 좋고 부자도 좋지만 당신은 안 되지 않느냐. 뭐 비빌 언덕이 있어야 좀 할 수 있는 거고, 저는 그때 당시 애터미를 몰랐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말은 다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그때 고마웠던 게 저희 남편은 제가 무슨 말을 할 때 토를 달지 않았어요. 그냥 묵묵히 듣더라고요. 그러다가 마지막에 한마디 이야기합니다. 당신도 세미나 한번 가봐라. 내가 왜 이 애터미를 하려고 하는지. 그래서 저희가 저도 그냥 평범한 애기 엄마다 보니까 시간도 많고 남편을 따라 이런 일, 그때 당시에는 일박 이일 세미나였거든요. 그 석세스 세미나에 가서 박한길 회장님의 강의를 듣고 균형 잡힌 삶과 인생 시나리오 작성을 하라는 그런 메시지를 들으면서 어, 밤새 그 공책을 펴서 적으려고 하는데 적을 게 없는 거예요. 그때 느꼈던 게 삼십 대 초반에 야, 이 젊은 나이에 내가 정말 꿈도 없고 목표도 없고 정말 그냥 그냥 살고 있구나. 이런 것들이 저희 마음속에 오면서 아, 눈물도 흘렸었고 화도 좀 나고 그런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떨림과 무언가 모르는 그, 어, 열정이 저한테도 오더라고요. 그렇게 시작으로 제가 삼 개월간을 어, 꾸준하게 세미나에 참석을 하면서 애터미에 대한 회사를 알게 되고 왜 이 제품이 좋고 싼지, 왜 이 마케팅이 될 수밖에 없는지를 제 마음 안에서 이게 축적이 되다 보니까 어, 저절로 저도 애터미에 대한 사랑이 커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원튼 원치 않든 저희는 그때부터 부부 사업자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천십이 년도에 시작했, 시작했던 애터미를 통해서 어, 만 육 년이 됐을 때, 어, 삼십 대에 이미 연봉 이억 이상이라는 시스템 소득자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제가 처음에 애터미 세미나에 참석을 해서 회장님의 강의를 듣고 어 그래, 애터미 싸고 좋은 제품 어, 유통하고 마케팅 정말 내가 마음만 먹는다면 정말 장애가 없는 내가 하고자 하는 마음만 있다면 목표만 있다면 될 수밖에 없는 거는 맞는데 과연 나 같은 사람에게도 많은 사람들이 와서 나와 함께하는 그 성공을 이룰 수 있을까라는 그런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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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에 빠졌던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우리가 애터미 사업을 하고는 있지만 정말 좋은 제품 전달해서 어, 소비자가 내지는 고객분들이 수당을 받는 것도 많지만 우리가 원하는 건 내가 원하는 그 시간에 내가 원하는 꿈들을 이루고자 하는 게 애터미의 도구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그때 제 목표가 뭐였냐면 오 년 안에 로얄 마스터가 돼서 연봉 이억 클럽에 입성을 해서 나도 성공자가 되고 싶다. 그런 목표를 세웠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면서 애터미 세미나를 듣고 공부하고 배우면서 어, 물론 싸고 좋은 제품 좋고 마케팅도 너무너무 좋지만 가장 중요한 건 나의 태도와 신뢰가 정말 중요하겠구나. 나 같은 혼자만의 성공이 아니라 집단의 성공이 돼야지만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이뤄낼 수 있다라고 하는데, 그럼 나같이 평범한 사람들은 애터미에서 무엇을 해야 될까? 거기서 가장 중요했던 거는 뭐였냐면 여러 가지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이러한 시스템에 대한 참여였습니다. 제가 아는 것도 없고 인맥도 없고 그렇다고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한 경험이 없다 보니까 할 수 있는 말이 많지 않은 거예요. 할 수 있는 거는 현장 가서 치약 좋아요, 칫솔 좋아요, 샴푸 좋아요. 물론 고객들에게 다가가서 만족을 느낄 수 있는 것까지는 되지만 그 이상의 것들, 정말 나와 그들의 목표가 같이 됐을 때에 집단인 성공이 돼서 우리가 임페리얼 마스터까지 간다라고 하는데 내가 과연 이것만으로 할 수 있는 게 맞는 걸까? 그런 생각에 많이 빠졌던 시간들이 있습니다. 자, 애터미라는 도구가 너무나 완벽하게 만들어져 있고 어, 시스템 또한 너무나 완벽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국내를 비롯해서 해외까지도 애터미가 정말 우리 같이 평범한 사람들이 성공할 수밖에 없는 건 뭐냐면 이렇게 회사가 단일화시켜서 똑같은 시스템을 만들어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때 느꼈던 게 뭐냐면, 아, 내가 이 시스템 안에 들어가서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하면 되는 거구나. 내 능력이 아니라 나의 스킬과 나의 노하우가 많지 않아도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똑같은 것들을 전달하면서 이야기하면 되겠구나. 그리고 애터미가 너무너무 좋은 제품, 너무너무 좋은 마케팅도 맞지만 애터미를 창업하신 회장님의 그러한 마인드, 경영적인 이념, 목표, 이러한 모든 것들이 어쩌면 나에게도 들어와야 되는 거겠구나. 처음엔 제 개인의 목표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집단의 목표가 되기 시작을 하고 그 집단의 목표가 결국에는 저희와 같이 평범한 사람들이 사 년 안에, 오 년 안에, 내지는 육 년 안에 이러한 연봉 이억 이상의 클럽에 입성하는 그런 시간들이 온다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임페리얼 마스터님이 탄생을 했습니다. 혹시 다 아시나요? 네, 어쩌면 이 임페리얼 마스터님도 수년의 시간 동안 정말 많은 사람들과 함께 동거동락 하시면서 정말 한 가지의 방향을 제시하시면서 지금의 이 시간을 만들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분 혼자만의 성공이 아니라 정말 천오백 명 이상의 직급자 이상을 배출을 하시고 작게는 이백만 원부터 많게는 수천만 원까지 시스템 소득자를 만드시는 그런 결과물이라는 겁니다. 이게 단연 개인의 능력이 아니라는 거죠. 정말 애터미 시스템에 힘이 있고 개인의 목표가 집단의 목표로 우리가 성장됐을 때에 비로소 내가 원하는 것들을 얻어갈 수 있는 게 애터미의 비전 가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현장에 가서 많은 좋은 이야기도 많이 하지만 나의 비전을, 나의 목표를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내가 왜 이 애터미를 하는지, 내가 왜 이 애터미를 통해서 성공하려고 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많은 사람들과 공감하고 공유하면서 그들과 함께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그 순간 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 아마 내가 원하는 그 자리에 우리도 그 십억의 지게차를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지금까지 오시느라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이천이십육 년에 정말 애터미라는 도구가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고 내 인생의 모든 것을 송두리째 바꿔줄 수 있는 최고의 기회라는 것을 얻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딱 일 년만 한번 열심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이천이십육 년, 이십육 년을 위해 모두 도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